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핸드폰 요금 비싸잖아요. 그거 알뜰폰 요금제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. 석영 핸드폰 이라고 검색하시면, 석영 휴대폰 이 들어가시면은, 여기가 좀 싸더라고요. 여기가 싸니까, 여기 유심 들어가시면은 이거 저는 요금제를 어떤 걸로 쓰냐, 저는 이걸로 쓰고 있거든요. 이거 다른 것도 저렴한 게 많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요금제 많이 있고, 저는 이걸로 쓰고 있어요. 데이터를 다 쓰면, 좀 느린 걸로 사용할 수 있죠. 통화도 문자도 별로 안 쓰기 때문에 싼 걸로 쓰고 있어요. <coughs> 데이터 무제한 요금은 없네. 어쨌든 여기서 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공기계 있으신 분, 뭐였더라? 여기 어디였지? 여기였던 것 같은데, 여기 들어가시면은 또 여기에도 0원 요금제가 있어요. 여기 어디였지? 요금제 보시면, 여기 보시면은 0원 요금제가 있어요. 이거를 신청해서 이제 공기계가 쓸 데가 없잖아요. 그러면 이거를 신청해가지고 이제 핸드폰 공기계에 끼워 넣은 다음에 이제 인증 같은 거 받잖아요. 그러면 이걸로 인증을 받고 한 달에 빵원씩 공짜로 인증으로만 하시면 되고, 여기서 신청한데, 근데 그 유심 비용은 별도라서 7,700원 한 번만 내야 될 거예요. 아마 7,700원이었나? 어쨌든 그 정도, 8,000원이었나 7,000원, 그거 한 번만 내면 되고, 서경 휴대폰에서는 요금제 싼 게 있다. 여기서 사시면 돼요.
그리고 여기서는 신용카드나 아니면 공인인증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혹시 없으신 분들은 신용카드 하나 만드시는 걸 추천하고요. 자기가 아직 카드를 만들 수 없는 상황이다 하면은 공인인증서 꼭 만들어야 됩니다. 3,300원인가 한번 내야 될 거예요. 네, 그걸로 하시면은 됩니다. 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